많은 길들이 열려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다음은 인천소방안전본부 소방항공대 특별 손님입니다. 아, 처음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소방항공대에서 헬기를 조종하시는 이승열 기장님의 내게 소방이란 주제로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여기 있을 위치는 아닌데 또 소장님께서 특별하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어, 감히 제가 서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말씀을 드릴 능력은 안 되지만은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거, 그 다음에 제가 군 생활을 하며 그 다음에 소방으로 이직을 하면서 느꼈던 제가 가지고 있는 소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같이 공감을 하고자 합니다. 아마 여기 안에 보면은 제 사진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진이 좀 많이 들어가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좀 봐주십시오. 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내일 나아지려면은 오늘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벌써 교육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내일이 나아지려면은 오늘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럼 오늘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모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그 순간에 멘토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소방안전본부 일일구 특수구조단 소방항공대에서 항공기 운항을 맡고 있는 이승열 기장입니다. 제가 어, 강의하는 도중에 옆에서 누가 조금 도와주셔야 될 분이 있습니다. 혹시 어, 저를 도와주실 분 한 분만, 선착순 한 번만 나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렵진 않습니다. 저 헬멧을 쓰고 있으면 됩니다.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없습니다, 이거. 뭐가 보이나요? 지금은요. 제 여기 모델. 손 내려주세요. 요 내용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더운데 계속 아마 있어야 될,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될 겁니다. 예, 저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항공조종준산이라고 군을, 군에서 헬리콥터를 타는 조종준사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선발돼서 이십삼 년 동안을 군에서 복무를 하면서 이번에는 이게 오백 엠디인데 오백 엠디, 유에이치, 코브라 등을 비행을 하면서 재작년에 항공특채로 인천소방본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제가 준비를 한 게 많이 적어놨는데 사실은 더 무겁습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 구십, 아, 구십 년도에서부터 해가지고 아, 비행기를 타기 시작해가지고 이십삼 년을 비행기를 탔습니다. 군에서. 그래서 총 지금까지 한다면 이십오 년을 넘게 비행기만 탔습니다. 비행기를 타면서 아, 제가 느꼈던 거, 그 다음에 살아온 과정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겁죠? 예, 아직 멀었습니다. 예. 저는, 어, 군에서 비행기를 타면서, 아, 방, 저는 사실 공고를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은 공고하면 옛날에 공부를 못한 사람들, 아니면 가정이 불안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들어갔죠. 저는 공부를 못해가지고 들어간 거고요. 예, 거기에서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방송통신대 영문학과를 졸업하고, 아, 강원대 기계공학 석사를 수료를 했습니다. 뭐 사실 공부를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머리가 안 따라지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삼, 사 년 만에 졸업을 해야 되는 거면 저는 육 년, 칠 년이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은 그 사람들보다는 제가 더 빨리 어떠한 위치에, 위치라면 제가 원하는 목표에 갈 수 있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에프에이, 그러니까 에프에이는 미 연방항공국에서, 어, 헬리콥터 관련된 자격증을 거의 다 취, 취득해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취득해 와서 현재는 지방, 지금, 어, 소방 헬기를 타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어, 국토교통부, 어, 조종사 실기심사위원이라고 그래서, 어, 비행기를 타려고 하는 사람들 자격증을 발급해주는 면접관, 평가관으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몇 분 안 되는데 여러분 오늘 아마 잘 만났습니다. 네.
지금 군에서 비행기 탔던, 제가 탔던 비행기는 아니고요. 뒤에는 아파치 헬기입니다. 그냥, 그냥 펌이 좋아가지고 찍어놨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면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소방으로. 왜 이직을 했는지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아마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네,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군에 있는 사람들도 나오고 싶어서 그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 이직을 했느냐? 왜 군대에서도 정년이 오십오 세까지도 있고 연금도 충분한데 왜 나오려고 그러느냐? 월급이 많이 주냐? 월, 월급 많이 줄까요? 예, 저는 뭐 하지만은 그 사람들한테 저한테 그럽니다. 어, 월급을 많이 주기 때문에 나오겠느냐? 얘기를 하면서 저는 그러면은 절대로 나오지 말라고 합니다. 절대로 나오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 사람은 나와도 분명히 월급 타령을 할 거기 때문에. 하지만 월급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로 내가 가고 싶어하는 방향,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방향, 내가 이걸 하고 싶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금전적인 거 다른 거 필요 없고 자기의 목표를 위해, 위한다면 나오, 나와라. 그러면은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왔는데 나, 나와가지고 이걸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또 다른 길이 보입니다. 그래서 군대라고 하는 게 뭐 꼭 나쁘다는 게 아니고 군대는 군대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는 거고 소방에서는 소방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을 하면서 제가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는데 그 제가 힘들죠? 바꿔드릴까요? 예, 오케이. 그 제가 유엔에서 한 일 년을 넘게 근무를 했습니다. 유엔 레바논에서, 유엔군 레바논에서 한 일 년 동안을 항공 담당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주로 업무가 유엔 헬기, 유엔 헬기를 담당하면서 어, 레바논과 어, 이스라엘과 국경 지역에 있는 헤, 헤즈볼라, 팔레스타인하고 충돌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어, 유엔군이 나가서 거기에서 중재 역할을 하는데 저희가 거기서 어, 국경선 정찰이든 어, 응급 후송이든 기타 의무후송, 기타 어, 인원수송 임무를 맡고 일 년 동안 있었는데 아마 그 제가 그때 왜 이렇게 기억에 남는가 하면 아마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정말로 잠을, 정말로 나는 잠을 푹 자고 싶다, 정말 푹 자고 싶다 느낀 적 있나요? 그것도 몇 개월 동안? 제가 이 그때 일 년을 넘게 근무를 하면서 그랬습니다. 아, 정말 나는 어, 일 년 동안에 단, 어, 월 일 회라도 밤, 아, 아침 열 시까지 잠자는 날이 있으면 소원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저녁, 어, 밤 새벽 두 시에 끝나가지고 또 여섯 시에 나가가지고 또 브리핑 준비해야 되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없습니다. 잘 시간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아, 정말로 이렇게 잠이라는 게 중요하구나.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열 시까지만 잘 수 있는 날이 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참고 이거 온 거는 그때 왼쪽에 달았던 태극마크, 예? 태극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 일 년을 버티면서 지금 이렇게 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태극기를 달고 있었지만은 지금 소방 마크를 달고 있습니다. 일일구 마크를 달고 있습니다. 이 일일구 마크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잖아요? 예. 어, 여러분 마음에도 아마 그런 마음, 어떻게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분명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 마음이 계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여기 분명히 참석을 하셔가지고, 어, 이런 자리가 아마 더운데도 이렇게 오신 것 같은데 참, 어, 존경을 표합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힘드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인천소방항공대에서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인천소방항공대는 지금 헬기가 두 대가 있습니다. 헬기가 두 대가 있는데, 아, 세 개 팀으로 운영돼서 조종사 두 명, 한 팀당 조종사 두 명, 정비사 한 명, 구조구 각 한 명씩 총 다섯 명이 한 팀이 돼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관내 백령, 아, 주야간 임무를 나가는데 백령도, 연평도까지 나갑니다. 지금 저기 쓰고 계신 장비가 저희가 이제 야간에 임무를 나갈 때, 어, 쓰, 지금은 아까 그, 아까는 안 보이는데 지금 스위치를 온하면서 아마 파랗게 보일 거예요. 그죠? 예. 밤에도 뭐 껌껌하지만은 저걸 끼고 가면은 파랗게 해가지고 앞을 보면서 찾아가지고 환자를 백령도에서, 어, 픽업해서 우리 인하대병원이든 길병원까지 모셔가지고 환자를 후송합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어, 자월도라고 아시죠? 자월도. 자월도에서 할머니 한 분이, 에, 뇌출혈로 쓰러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임무를 갔다가 왔는데 보니까 항공기 내에 그 할머니 고무신, 할머니 고무신하고 그다음에 그 보자기, 그냥 보자기입니다. 보자기로 싸가지고 옷걸이를 싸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놔두고 가셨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제가 그거를 직접 들고 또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음료수 하나 들고 찾아 들어가가지고, 아, 걱정을 했죠. 혹시나 뭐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까 걱정을 했는데 문을 똑똑 열고 들어가니까 할머니하고 가족분들이 아주 즐겁게 반갑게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모셔드렸던 조종사입니다. 뭐 괜찮으십니까? 하니까 너무 반갑게 해주면서 할머니 그 손등에 굳어진 굳은 살에 손등을 저를 잡아주면서 감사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아, 정말로 정말 잘 왔다. 내가 원하는 길이다. 이런 마음을 들었습니다. 아마 현재 계신 분들도 아마 그런 마음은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겁니다. 반대, 반대로, 반대로 제가 바로 앞에 있는 인천공항에 무의도라고 있는데 그쪽에서도 뭐 연락이 왔습니다. 얼마 전에도 갔는, 가야 되는데 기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못 갔습니다. 결국은 그 갯벌에 빠져가지고 물이 들어오면서, 물이 들어오면서 결국은 고인이 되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신문에 보니까 해경도 못 찾아가지고 결국은 그 힘들게 되셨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참 아픈데, 하지만은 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희 소방으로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 사실은 소방이라고 하는 제가 어떤 의미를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은 아마 분명히 무슨 느낌이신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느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있는 것이고, 들어가셔 힘드시죠? 아, 조금만 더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저, 저하고 비행 탈 수도 있어요, 같이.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 제가 초, 초반기에 어, 내일, 예? 오늘 뭔가를 해야지 내일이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아, 사진 안 넘겼네? 사진 보시는 게 많이 있는데, 예, 제가 유엔에 근무하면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예, 유엔 헬기, 그 다음에 유엔 스페인 조종사인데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찍었습니다, 제가. 예, 이거는 그 아주대학교 병원 음, 착륙해주고 내렸던 장면이고요. 예, 여러분, 아, 여러분한테는 아마 멘토나 아마 좌우명이 있을 겁니다. 예, 저도 그 고대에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좀 더우신 것 같은데, 어, 제가 십몇 년 전에 신문 사설을 보더니, 보다 보니까, 어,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오늘 무언가를 하면 내일이 나아진다. 그런데 그분이 벨 연구소 소장님으로 계셨던 어, 분이신데, 지금 현재 어, 지난번에 작년에 저기 그 박근혜 정부 들어오시면서 어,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으로 내정되셨다가 국적의 문제로 다시 돌아가셨던 분인데, 그때 그분이 로마, 그때 그분이 누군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이 말이 좋았습니다. 오늘 무언가를 하면 내일이 나아진다. 그러면서 그분이 대신에 난 오늘도 무언가를 할 것이다. 이 말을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나도 좀 뭔가를 해야 되겠네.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뭐 생각지 못한 것들도 생기게 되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지난번에 작년에는 좀 아쉽게 뭐 저 그렇게 되시, 뭐야, 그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셨지만은 제 마음속에는 그런 마음이 있, 어, 그런 멘토로 남아있는 분이십니다. 사실은 뭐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어쨌든 어, 열의에 참석하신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분명히 오늘 무언가를 하려고 여러분 여기 오셨습니다. 맞죠? 예. 그리고 오늘 무언가를 했습니다. 맞죠? 예, 내일이 나아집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뽑으셔야 됩니다.
저 헬멧을 쓸 기회가 여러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저거는 굉장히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말을 해주신 이승열 기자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그 여러분들을 위해 발표해 주신